우리는 문뜨! 오늘은 처음 스튜디오를 제가 만들어봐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일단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지금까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레고 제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. 치킨부, 치킨아 좀 저리 가줄래. 음, 저기 보시면요. 예, 아, 이게 너무 안 보이나. 여기 레고 바이크가 있는데요. 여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거고요. 사백 피스 정도 됩니다. 여기 기능은 여기가 움직이는 기능이 있고요. 어? 또 다른 기능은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열고 닫다 할 수 있다. 딱 그리고 여기 다른 기능들이 다 돼 있고요. 이 부분은 제가 사십 주년 기념으로 사온 거기 때문에 레고 사십 주년 기념 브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구매를 한 거예요. 저는 기념 브릭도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음, 다 갖다 놓고요. 여기 멋진 뭐 괜찮아 보이는 보안성이 이게 좀 있어요. 이게 보안성 꽝, 꽝 정도는 아니고 뭐 써요. 이게 좋은 그런 금고고요. 아, 이 추파추스 막대기고 그냥 이렇게 부셔가지고 달아주면 돼요. 여기를. 여기 구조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거고요. 크기는 이 정도쯤, 이 정도쯤 되니까 잘 만들었고요. 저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너무 색깔을 안, 블록 색깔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면처럼 만들어봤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여는 건 또 힘든데, 아, 어딨냐? 있자. 그래, 그래요. 이걸 넣어봅시다. 어? 어, 열리나? 저기 있는 것 같은데. 여기 한번 긁어볼게요. 긁었어요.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음, 카드를 긁어야 되나? 잠깐만요. 음, 아, 아무 책이나 하나 갖고 왔는데 옛날 책인데 너무, 너무 두껍고 어! 영어책, 영어로 된 영어책 인데고. 그래요. 한번 제가 어 그냥 구조 보여드릴게요. 여는 거 여기 보시면요. 이게 안 열려, 안 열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숨어 있거든요. 잘 안 보이시니까 이거를 빼서 보여드려요. 아, 못 빼네. 아, 안 빼죠. 저기 검은 게 숨어 있거든요. 이거예요, 바로. 자, 여기 얘 같은 경우를 얘를 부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인식이 가능하게 만드는데요. 카드로 인식을 가능하게 만들어주세요. 저는 일부러 그냥 억지로 닫은 거기 때문에 인식 안 되는 모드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카드를 인식을 해볼게요. 카드 인식 대신 이걸로 인식을 하고 열립니다. 작은 사이즈의 창고가 있는데요. 이 창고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건담 부품들 같은 것들을 넣어줄 수 있어요. 제가 왜 오늘부터 스튜디오를 만들었냐면 아 그냥이에요. 깨끗하죠? 맞아. 그리고 먹을 것 좀 먹어볼게요. 다음엔 먹을 것 좀 먹고요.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물품입니다. 어, 추파춥스 막대기 제대로 이렇게 쑤셔주면은 다쳐요. 잠깐만요. 자, 음, 좀 찾아, 찾아봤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너프건 파이어 스트라이크. 작은 권총인데요. 소개를 못했네요. 샀는데. 자,
방송 마무리하세요.
저거 무시하세요. 어, 저거 달라고요. 장전을 하고요.
배스킨라빈스 가야 됩니다.
아, 그럼 배스킨라빈스 가는 방송이 좀 다음 방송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밀렸어요. 지금 방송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럼 바이바이. 아, 뭐야. 그럼 다시. 자, 오늘 재미 배스킨라빈스 방송이 있어가지고 그럼 음, 빠이. 오, 그럼 바이바이.